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 이화영에 대한 1심 재판 결과가 나오고 난 뒤에 여러 언론들이 그리고 또 많은 방송에서 그 재판 결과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이화영 씨의 재판 결과가 이재명 대표한테 어떤 영향을 끼칠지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화영과 이재명 두 사람은 공범 관계다. 그렇기 때문에 이화영에 대한 유죄가 이재명의 유죄다. 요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맞습니다. 사실 그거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거의 뭐 정리가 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는 것은 검찰이 이제 그 공소 사실을 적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공소 사실이라고 하면 판사님한테 이러이러한 내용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이러이러한 내용들이 사실관계라고 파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거의 유무죄를 판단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올리는 게 공소사실 적시돼 있는 공소장이거든요. 그래서 그 공소장의 내용도 공개가 됨에 따라 지금까지 언론에 보도가 되지 않았던 추가적인 검찰이 확보한 내용들이 공개가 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이제 그 공소장에 한 50쪽 분량 가까이 되는데 거기에 좀 눈에 띄는 표현이 있습니다. 김성태 쌍방울 회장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누구를 호구로 아냐? 나를 호구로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다 줄 수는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이게 어떻게 나온 것인지 그 배경을 제가 쭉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재명의 방북 비용으로 김성태 회장이 대납한 비용이 한 300만 달러 정도가 됩니다. 원래는 500만 달러를 북한에서 요구를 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좀 할인을 받았죠. 뭐 할인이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디스카운트를 받아가지고 300만 달러가 책정이 됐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해가지고 책정이 됐고 어떻게 해가지고 북한으로 갔는지 요게 이제 검찰 공소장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사건의 일단 시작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냐? 2019년도 1월 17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요때가 이제 바로 언제냐면은 쌍방울 측과 경기도 그리고 북한 양측에서 스마트팜 사업과 관련된 협약을 체결했던 게 바로 2019년도 1월 17일인데요. 저희 그 첫 번째 사진 한 가지 좀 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때가 바로 2019년도 1월 17일 날 중국에서 이제 한 레스토랑, 뭐 중식당이겠죠. 뭐 중식당에서 모여가지고 위스키를 곁들여서 저런 식으로 협약을 체결을 했던 겁니다. 내려주셔도 되고요. 저 자리에서 이제 이재명 대표한테 이화영이 전화를 걸었고, 그리고 이화영의 휴대전화로 이재명과 김성태 두 사람이 통화까지도 연결을 시켜줬다라는 것도 검찰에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이재명 같은 경우는 참 약삭빠른 게 자기 또 전화로 통화를 하지 않죠. 그게 나중에 또 포렌식이나 이런 거에 또 걸릴까봐 이화영한테 나중에 뒤집어 씌우기 위해 가지고 이화영 전화로 그렇게 통화를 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 다음에 2019년도 5월 달에 이화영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이제 쌍방울의 그런 대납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재명의 방북을 북한에 요청하는 그런 또 얘기를 김 전 회장 측에게 이화영 측에서 김성태한테 그렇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요구를 받으니까 김성태 또한 마찬가지로 북측 인사를 만나게 되는데 그때 만났던 북측 공작원이 리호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때 이제 리호남이 김성태 회장한테 구체적으로 500만 달러가 필요하다. 야, 진짜 이재명이가 방북하기를 원해? 그러면 우리한테 500만 달러를 내 라고 이제 요구를 하게 되죠. 근데 리호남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 영화 그 공작이라고 하는 영화 있지 않습니까? 그 사진 한 가지 좀 띄워주시면은요. 이 공작이라고 하는 영화의 실제 이제 북측 공작원 역할을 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리호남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인물이 리호남이고 요 영화의 배경이 됐던 인물이기도 하죠. 네, 내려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김성태가 리호남 측에게 그렇게 500만 달러를 요구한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이화영을 이제 만나가지고 얘기를 이어가는 겁니다. 아니, 북한에서 방북 비용으로 나한테 500만 달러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아니, 내가 호구도 아닌데 어떻게 달라는 대로 다 줄 수가 있겠냐? 여기서 이제 공소장에 구체적인 대화가 적시가 되고 있는 겁니다. 김성태가 내가 호구도 아닌데 북한에서 달라는 대로 500만 달러 다 줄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제 이화영이 김성태를 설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래, 뭐 500만 달러는 좀 비싸니까 100만 달러 정도, 그 정도로 김성태가 되는 게 어떻겠냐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뭐가 되는 거겠어요? 이화영은 뭐였습니까? 이화영이 아니라 경기도의 평화부지사였습니다. 경기도의 공식적인 차원에서 쌍방울 김성태한테 분명히 이재명의 방북을 위해서 대납을 요청했다라고 하는 게 요 지금 공소장 내용을 통해서 확인이 되는 겁니다. 김성태가 내가 호구도 아니고 500만 달러를 어떻게 내요? 라고 했더니 이화영이 아, 그러면 김성태 회장이 100만 달러 정도 내시지요. 뭐 반말로 했겠죠. 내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거. 그게 이제 구체적으로 방북 비용을 요청했다라는 걸로 적시가 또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또 구체적으로 또 어떤 얘기가 이어지게 되냐. 이화영이가 계속해가지고 김성태 회장을 설득을 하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랑 이게 사업이 잘 돼가지고 정말로 이재명이 방북까지 해서 그리고 그런 내용까지도 공개가 된다면은 쌍방울이 어떻게 되겠냐? 100% 반드시 30대 재벌 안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또 설득을 하고 이재명 방북은 반드시 추진되어야 되니까 되는 쪽으로 진행을 해보자라고 이화영이 김성태를 설득했다라고 하는 내용도 전부 다 공소장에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김성태 또한 마찬가지로 설득이 돼서 아, 그래 좋다. 이재명이 그렇게 경기도지사로서 성공적으로 되면 나중에 대통령까지 되면 아, 쌍방울 진짜 30대 재벌이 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가져가지고 김성태가 진짜로 뭘 합니까? 북측 인사를 만납니다.
북측 인사를 만나가지고 무려 이제 한 수차려 정도를 5월 달부터 시작해서 7월 초순까지 중국 단둥 일대에서 리호남을 갖다가 수차례 접촉을 하고요. 그리고 또 김성태 같은 경우는 그 리호남을 통해 가지고 계속 또 디스카운트를 받으려고 해요. 100만 달러, 200만 달러 이렇게 디스카운트를 하려고 하지만 리호남이 300만 달러 이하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결국에 500만 달러에서 300만 달러로 디스카운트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또 김성태가 이화영 씨한테 요 시기에 300만 달러로 디스카운트를 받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북한 측에서 방북 의전 비용으로 300만 달러를 요구한다. 여기까지는 왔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냐라고 했더니 이재명 방문만 되면은 모두에게 좋으니 진행하는 게 어떨까 싶다라고 이화영한테 사실상 보고를 하고, 그리고 이화영이 그거에 대한 응답으로 김성태 회장 참 고맙다라고 화답하는 내용까지도 전부 다 공소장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에 대해 가지고 이화영 씨가 누구한테 당연히 보고를 했겠습니까? 이재명 경기도지사한테 보고를 할 수밖에 없겠죠. 김성태가 다른 것도 아니고 리호남을 수차례 만났다라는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 쌍방울의 뭐 회장이 뭐라고 도대체 북한의 그런 리호남이랑 만날 수가 있겠어요? 북한 또한 마찬가지로 이재명이랑 엮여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고, 이 모든 것들이 이재명의 보고 없이 이재명의 어떤 지시 없이 이루어진다? 그거는 터무니없는 내용이겠죠. 검찰 공소장에도 전부 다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2019년도 7월 달에 국제 대회 한 가지가 열리게 됩니다. 사진 한 가지 좀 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9년도 7월 달에 아태협에서 다음과 같은 국제 대회를 열게 되는데요. 내려오셔도 되고요. 요 지금 대회에 이재명 대표는 참석을 직접 못합니다. 왜냐? 선거법 위반과 관련된 항소심 일정이 딱 겹쳐가지고 요 대회에는 참석을 못해요. 그 대신에 이제 김성태나 이화영이나 북측 인사들이 전부 다 참석을 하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또 김성태가 이화영이 이재명 대표한테 전화를 겁니다. 그리고 그 전화를 김성태한테 바꿔줘서 김성태가 뭐라고 합니까? 북한 사람들 초대해서 행사 잘 치르겠습니다. 저 역시도 같이 방북을 추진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재명 대표는 그 얘기를 듣고 알겠다, 잘 부탁드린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이 모든 내용들이 전부 다 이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공소장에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수차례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랑 이화영 같은 경우는 김성태한테 이거를 진행해도 좋다라고 하는 얘기를 몇 번이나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김성태 회장의 그냥 뇌피셜에 불과했다, 소설에 불과했다, 지금 민주당이 주장하는 것처럼 정말로 소설에 불과했다라고 한다면 뭐가 없어야 되겠어요? 김성태가 북한으로 가는 게 없어야 되겠죠. 근데 김성태 회장은 분명히 북한에 수차례나 가고 그리고 북측 인사를 수차례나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북한으로부터 영수증까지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설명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북한에서 도대체 김성태가 뭐라고 뭐 인상을 보고서 아이 뭐 우리 북한 사람처럼 생겼으니까 잘해보자 뭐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까? 택도 없는 것이죠. 애당초 김성태라고 하는 사람이 북측 인사랑 그런 식으로 접선을 하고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뭐 공문까지도 주고받을 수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겁니다. 뒤에 누가 있었기 때문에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명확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고 김성태의 어떤 폭로까지도 이어지고 있지만 이재명 대표는 지난 9월 달에 뭐라고 해명을 했습니까? 대북 사업은 이화영 씨가 독단적으로 추진한 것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지나가던 진짜 강아지도 웃지 않을 법한 해명이죠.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개한테 미안할 정도로 너무나 터무니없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도대체가 이화영이가 뭐라고 북측 인사를 갖다가 모셔놓고 국제대회를 갖다가 열고 그리고 또 북측 인사랑 만나가지고 돈을 협의하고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데요. 도대체 누구를 좋으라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이화영 본인 스스로가 정치했습니까? 이화영 본인 스스로가 뭐 북한에 가가지고 무슨 뭐 대북 사업을 자기 업적으로 삼았습니까? 경기도 평화부지사였습니다. 경기도 평화부지사로서 철저히 이화영의 모든 것들은 이재명을 위해서 있었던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가 이화영 혼자서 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 글쎄요. 사법부가 뭐라고 판단하겠습니까? 민주당이 뭐라고 지저대든지 간에 상관없이 당연히 지난번에 1심 판결처럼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검찰의 공소장을 통해서도 정확하게 확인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